백두산이
자, 예, 앉겠습니다. 자리에 앉겠습니다. 자리에 앉겠습니다. 자, 내려와서 사진은 나중에 또 다시 찍으세요. 그리고 마이크 성능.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엘리자벳 세례 경신합니다. 아멘. 아멘. 저거 사진 보고 사진 보고 사진 보고.
저기 사진 바로 보세요. 저기 바로 보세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아니, 나도 자리를 줘야 될 거 아니야.
아멘. 저거 보시고.
왜냐면은 내가 사진 찍어드릴게. 다 찍을 때는. 다 찍어주시는 거지요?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 경신합니다. 아멘.
여기 보세요.
여기 봐. 하나, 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소피아의 세례 경신합니다. 아멘. 자, 사진 보시고.
자, 세례명?
클라라.
클라라. 좀 더 벌 숙여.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클라라의 세례를 다시 줍니다. 아멘. 아멘. 사진 찍고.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실리아의 세례를 줍니다. 아멘. 자, 저거 보고. 엘리자베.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실리아의 세례를 줍니다. 아멘. 엘리자베. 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네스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아네스.
베로니카. 나는 좀 더 쓰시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베로니카의 세례를 줍니다. 아멘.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레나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좀 기다려. 나는 뭐랄 거야.
사진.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제노베타의 세례를 줍니다. 아멘. 저쪽 보시고. 네. 클라라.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클라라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수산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저쪽.
여기 보세요. 잠깐 잠깐 잠깐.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율리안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자, 저기 보시고, 저기 보시고. 안 빠져. 자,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모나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자, 저기 보시고.
요거 찍고 요거 찍고. 그냥 찍으세요. 조금 기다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데레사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엘리자베스 빨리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시님의 세례를 줍니다. 아이고, 티나가 세례를 줍니다.
테레사 어디 갔어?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네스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저기 보시고, 저기 보시고.
테레사 빨리 와. 증명사진 해야 돼. 빨리 들어.
오케이. 두 계단 더
빠지지 마. 얼른 빠지고 싶어.
이쪽 보고 머리 숙이고.
숙이시고요. 우리 증명사진 해야 돼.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크리스타에게 세례를 줍니다.
우리 남편한테.
아멘. 저쪽 보고. 네.
아이고 또 같이 가재요. 아이고 참.
야, 같이 가. 우리 디오니시오, 엘리자벳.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디오니시오하고 엘리자벳 세례를 줍니다. 아멘. 아멘.
찍어주세요.
야, 오늘 여기 와서 엄청 사랑받으려고 노력 엄청 하시네.
이 집은 건배성사 다시 여기서 해도 돼.
What is your baptism name? Baptism name.
저기
미카엘. 미카엘. 오케이. Thank you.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미카엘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아멘. 아멘.
바지 닦기도 좋겠네. 안 했어.
안 했습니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네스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아멘.
저거 보시고, 저거 보시고, 저거 보시고.
네?
저거 보시고 사진 찍어야 돼. 예? 데레사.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데레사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저거 보시고, 저거 보시고. 오케이.
지금 사진사들이 더 많으십다.
자,
그러니까. 네, 고맙습니다.
자, 거기 숙이시고. 아, 여기까지 봐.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데레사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아멘. 여쭤보시고.
요거 눌렀다, 제일 처음부터 얘가 들어갈 때보다 요거 눌렀다가 얘가 일어났을 때, 그러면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율리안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저 보고.
안 됐다. 안 됐다.
또 안 되는 거 아니야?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로사리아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저거 보고, 여기 보고.
눌러, 지금 눌러.
나도 찍어.
됐어.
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머리 들었을 때,
얼굴 주실 때 센터를 눌러 이거지.
아멘.
눌러.
잠깐만.
스탑 됐지?
아직.
이거 눌러. 오케이.
자, 넥스트.
이거, 요거까지. 제일 나중에 내가.
저, 다음,
신발 벗어야지.
네, 저 세례만 받으시겠대.
<laughs> 요거 눌러.
자, 당신.
요거 눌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튼 눌러.
오케이.
오, 깜짝 놀랐네.
<laughs>
우리 세례명이 어거스틴.
어거스틴. Yes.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어거스틴의 세례를 줍니다. 아멘.
아멘. Look at me, sweetheart.
그런데 이제 그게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이냐? 그거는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약 10%의 사람들을 위한 그런 시설이고, 그다음에
그림을 그려가지고 막 빨랑빨랑한다, 야. 되게 빨랑빨랑한다.
보이고 있는 옆구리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가 그 성전을 건축할 때에는 이거는 당시에 세 번째 로마 당시에 그래서 십자가의 길에.
Sa si odfotíme. A ktoré to?